한참을 기다려온 그 순간, 배우 변우석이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지난 십일 일 변우석은 인스타그램에 새로운 근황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가을의 소소한 일상을 전했다. 하지만 그가 공개한 사진은 단순한 일상의 모습을 넘어 팬들이 떠올릴 수 있는 가장 귀여운 변우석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었다. 사진 속 변우석은 한적한 야외에서 갈대가 흩날리는 가을 풍경 속에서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처럼 보인다. 그가 앉은 의자는 아마도 특별한 디자인을 가진 의자일 것이다. 그런데 이 의자는 다소 불안정하게 기울어져 있었고, 변우석은 그 의자 위에서 장난스러운 포즈를 취하며 한 장의 사진을 남겼다. 그 의자는 부러진 다리로 인해 약간 기울어진 상태였고, 변우석은 마치 이 의자는 내가 잡고 있을게요 라며 어딘가 귀여운 방식으로 앉아 있었다. 순간 팬들은 그 장면을 보고 웃음을 터뜨렸고 귀여움의 한도 초과라는 반응을 보였다. 변우석이 공개한 이 장면을 본 팬들은 그에게 열렬히 반응하며 오빠, 나이는 나만 먹는 것 같아. 가을 남자. 진짜 최고다 우석 회원님. 코어 힘 좋으세요. 귀여움 일순위라며 댓글을 남겼다. 그들의 반응에서 알 수 있듯 변우석은 단순히 얼굴이 잘생긴 배우가 아니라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통해 팬들의 마음을 확실히 붙잡은 인물이다. 특히 그가 내뿜는 귀여운 이미지가 폭발적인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변우석의 귀여움은 단순한 표정이나 포즈로 끝나지 않는다. 그의 특유의 개구진 미소, 살짝 들린 눈썹, 그리고 자주 보여주는 장난스러운 제스처들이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다. 이런 매력은 그가 스크린에서 진지한 캐릭터를 맡을 때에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에 팬들은 끊임없이 끌리고 있다. 그의 연기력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모습에서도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려는 태도가 돋보인다. 하지만 귀여움에만 한정된 사람이 아니었다. 변우석은 그의 차기작을 통해 또 다른 면모를 보여줄 예정이다. 바로 엠비씨 드라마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 가제에서 새로운 역할로 돌아올 예정이다. 이천이십오 년 방영 예정인 이 드라마에서 변우석은 어떤 캐릭터로 나타날지 팬들의 기대는 한껏 고조되고 있다. 그의 차기작은 이미 큰 화제를 모은 작품으로 변우석은 이번 드라마에서 어떤 캐릭터를 맡게 될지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드라마의 설정과 캐릭터가 어떻게 그의 특성과 맞아떨어질지, 특히 그가 연기하는 캐릭터가 드라마 속에서 어떤 변화를 겪게 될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선재 업고 튀업에서 류선재 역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변우석은 이번 작품에서도 그만의 색깔을 완벽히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변우석이 인스타그램에 공개한 사진은 단순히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 이상이었다. 그의 사진에는 그만의 독특한 감성도 묻어나 있었다. 가을 햇살 속에서 바라본 풍경, 갈대가 살랑살랑 흔들리는 모습, 그리고 그가 선택한 의자 위에서의 장난기 가득한 포즈는 그 자체로 완벽한 예술작품이었다. 사람들은 이런 소소한 순간을 통해 변우석이 가진 진짜 매력을 발견하게 된다. 가을에 어울리는 그만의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이미지를 남기며 가을 남자라는 단어가 그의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해주었다. 이 같은 모습은 최근 한국의 많은 팬들 사이에서 가을남으로서의 변우석을 대세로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따뜻한 웃음과 여유로운 분위기는 봄날의 청량감처럼 가을에도 그만의 개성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변우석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그가 올린 게시글 하나하나에는 팬들을 위한 따뜻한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그는 이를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혀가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항상 자신이 받은 사랑에 대한 보답을 해주고자 하는 마음을 드러내며 가끔씩 일상의 작은 이야기나 유머를 나누는 방식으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이어가고 있다. 이번 인스타그램 사진에서도 팬들은 그의 소소한 일상 속에서 변우석이라는 사람을 느낄 수 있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일상 속 모습은 너무나 다르지만 그 모든 것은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킨다. 변우석은 단순히 예쁜 얼굴을 가진 배우가 아니다. 그의 매력은 그가 어떤 역할을 맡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만의 고유한 색깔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점이다. 차기작에 대한 기대와 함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귀여움, 유머, 진지함, 감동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 한다. 이번 인스타그램 사진은 단순한 근황 공개에 그치지 않았다. 변우석은 한 장의 사진을 통해 그가 팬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고스란히 담아냈다. 귀여움의 한도 초과라는 팬들의 반응은 변우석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방증이다. 이천이십오 년 그의 차기작이 방송되면 변우석은 또 한 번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선보일 것이다. 그리고 그가 보여줄 새로운 캐릭터와 감동적인 연기에 대해 우리는 또 다른 뜨거운 반응을 보일 준비가 되어 있다. 변우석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가 앞으로 펼칠 이야기와 모습들이 너무나 기대된다.